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으로 여는 행복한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사 장입니다. 이십사 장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초대가 나옵니다. 우리는 어떤 일개 나라의 대통령이 아니어도 어떤 유명인사가 우리를 만나자고 해도 엄청난 준비를 하고 신경을 쓸 것입니다. 하물며 만왕의 왕, 창조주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자고 한다면 얼마나 우리는 행복할까요? 얼마나 우리는 또 많은 준비를 하고 설레는 마음으로 그렇게 보내게 될까요? 오늘 바로 그런 일행을 만나게 되는데 모세 일행입니다. 모세 일행은 하나님의 초대를 받았습니다. 시내 산으로 올라올 수 있는 초대를 받고 모세의 일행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설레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제단을 쌓고 예배하면서 준비하고 많은 준비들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사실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도 준비하고 계시다, 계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실 말씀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율법과 계명을 친히 거룩한 돌판에 새겨서 주시려고 준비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십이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산에 올라 내게로 와서 거기 있으라. 내가 그들을 가르치도록 내게 율법과 계명을 친히 기록한 돌판을 내게 주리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려면 하나님의 리듬이 정말 우리가 읽을 수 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의 리듬에 순종하며 나갈 때 하나님과 아름다운 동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 말씀은, 율법의 말씀은 사실 우리를 억압하고 구속하기 위해서 주신 것이 아니라 행복 매뉴얼로 우리가 복되고 하나님의 놀라운 아름다운 동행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선물로 준비하고 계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행복 매뉴얼을 받기 위해 하나님은 자꾸만 기다리게 하십니다. 우리는 살면서 때로는 속전속결을 좋아합니다. 빨리빨리를 좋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세를 기다리게 하십니다. 십육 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시내산 위에 머무르고 구름이 엿새 동안 산을 가리더니 일곱째 날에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더라. 하나님은 엿새 동안 기다리게 하시고 일곱째 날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더 기다리게 하세요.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엿새 동안 기다리게 하신 하나님은 사십 일 동안 또 기다리게 하십니다. 사십 주야를 더 기다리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러한, 아, 메시지를 우리는 읽을 수가 있는데요. 십팔 절 말씀입니다. 모세는 구름 속으로 들어가서 산 위에 올랐으며 모세가 사십 일 사십 야를 산에 있으니라. 우리는 신앙생활도 빨리 결과를 얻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기다리게 하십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를 기다리게 하실까요? 그 이유는 우리가 기다리면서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하기 원하시는 것이고요. 우리가 기다리면서 우리 자신을 성찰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은 배려하고 계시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다메섹에서 은혜 받고 변화되어서 바로 사역의 현장으로 달려가지 않았습니다. 아라비아에서 삼 년간 기다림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자기를 성찰하며 하나님과의 더 친밀한 관계 속에서 영적인 확인 절차를 다 끝내고 하나님의 사인에 의해서 사역의 현장으로 발걸음을 옮기기 시작했던 바울의 모습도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엘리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부름받을 때 바로 갈멜산으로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바로 갈멜산에 올라가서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사람들과 싸우지 않았습니다. 엘리야도 그릿 시내가에 하나님이 인도하셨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만 의지하는 훈련을 했습니다. 사역은 기다리게 하시고 하나님은 사역보다 더 중요한 관계 훈련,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훈련을 엘리야에게 시켰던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훈련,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훈련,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속에서 자신을 성찰하게 되고 하나님의 도움이 아니고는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고백하기 시작할 때 엘리야는 사역이 점점 점점 그 정말 영성에 걸맞게 열리기 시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모세도 율법도 중요하지만 그 율법의 말씀을 주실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많은 기다림의 시간을 필요로 하고 그렇게 모세에게 요구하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나중에 이 말씀을 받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가기 전까지 사십 년이라고 하는 기다림의 시간을 가집니다.
여러분, 사십 년의 기다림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고자 하는 메시지는 딱 한 가지로 요약하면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고 하는 가장 중요한 인생의 선물은 말씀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기를 원해서 사십 년 동안 반복적인 훈련을, 깊은 기다림의 시간을 하나님은 가지도록 했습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은, 율법은 법조문이 아닙니다. 우리를 어, 억압하고 구속하기 위해서 주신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가 오히려 자유케 되고 우리가 행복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의 편지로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것을 누릴 수 있고 하나님의 마음을 읽고 이 율법을 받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영성사역가 헨리 나우엔은 말합니다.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그는 고독훈련이라고 표현합니다. 또한 변화의 용광로로도 표현합니다. 십칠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산 위에 여호와의 영광이 이스라엘 자손의 눈에 맹렬한 불같이 보였고, 맹렬한 불같이 하나님의 영광이 보였다고 했습니다. 용광로 같은 이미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이 놀라운 용광로 같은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과의 만남을 했던 모세가 산에서 내려올 때 그 얼굴에는 정말 거룩하지 못한 것들이 다 정말 용광로 같은 하나님의 불같은 임재 속에서 다 태워지고 얼굴에 광채가 나는 변화를 결과적으로 이렇게 가지게 된 것을 성경은 묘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세 제자와 함께 변화산에 오르십니다. 그 산의 이름은 어떤 산인지 구체적으로 표현되고 있지 않지만 변화산입니다. 예수님도 변화된 모습이 있으셨고 모세와 엘리야와 얘기하시는 변화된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제자들의 같이 따라갔던 제자, 제자들의 마음이 변화됩니다. 그리고 새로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를 초대해 주고 계십니다. 동행해 가기를 원하십니다. 좋으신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임마누엘로 함께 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준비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준비해 주시는 것이 더 크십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준비해 주시고 이 광야 같은 인생길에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매일매일 순간순간 말씀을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말씀에서 확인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멋진 하루가 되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우리를 구속하시고 억압하신 하나님이 아니고요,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시려고 행복의 매뉴얼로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말씀을 선물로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때로 코로나십구 문제만 해도 왜 빨리 끝나지 않나, 왜 이렇게 많은 시간을 기다려야 하나 하는 의구심을 가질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왜 이 상황을 허락하셨는지 하나님의 경륜과 섭리를 말씀으로 성령님이 해석해 주실 수 있는 깊은 하나님과의 교제의 시간이, 기다림의 시간이 지금 우리에게는 필요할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초대해 주신 하나님, 그리고 함께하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읽기를 원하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그 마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오늘 저희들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말씀에 순종하며 광야 같은 인생 가운데 나침판으로 주신 행복의 매뉴얼로 주신 말씀에 순종하며 나갈 때 하나님과 동행하는 승리의 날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